어, 오늘 저기가 드디어 왔어요. 얼마 뭐가 왔죠?
드디어?
아니, 이게 왔어요, 이게.
뭐야?
드디어 finally 왔어요.
Wow. Wow, surprise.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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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에메마 뭘 것 같아요?
이거 어, 뭐지?
어.
유튜브
아, 유튜브 삼각대.
어?
유튜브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
어, 이거 이렇게 세우는 거.
음.
유튜브 스탠드.
어, 어, 음,
오빠가 이제 유튜브 장비가 이제 여러 가지 필요한데, 마이크도 필요하고, 그 조명 lightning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이제 처음으로 조금씩 사기로 했어요.
음, 음,
한꺼번에 안 사고.
음,
그래서 이번에 그 오빠가 저기를 삼각대를 샀어요.
음. 열어주세요.
열어볼까요?
어,
삼각대를 한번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원래 저기 다른 다른 삼각대가 더 조금 더 비싸고 더 많이 쓰는 삼각대가 있긴 있었는데, 오빠 마음에 이게 싸서 그런 게 아니라 오빠 마음에 이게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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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왜 마음에 들었냐면 이게 길어지기도 하고 짧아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셀카봉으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 이거는 lightning이 여기 들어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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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lightning, 그리고 이제 요것도 요거 그, 그걸 뭐라고 하죠?
음. 리모트, 음,
블루투스, 블루투스 리모컨. 보면 여기 보면 그 adjustable 요게 있고, 그 뭐 이게 있대요.
음,
뭔지 무슨 rear front rotation이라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음. Like
그리고 lighten, 그리고 로테이션, 이거 이렇게도 세로도 되고 가로도 되고 이 말인 것 같아요.
rotation, 음,
그리고 easily extended, 이렇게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easy extend. 음.
그래서 beauty, fill light, self timer and live broadcast, applicable with self shutter, all aluminum material, rotate, rotatable phone mount,
Rotatable phone mount, one pole, tripod,
tripod interface design. 그래서 그 색깔 컬러가 있는데 오빠가 dark wine을 신청했어요.
rose gold. 음,
그래서 이게 한국말로는 스마트폰 삼각대, 셀카봉 삼각대, 엘이디 셀카 조명이래요.
음,
예, Made in China고 중국에서 만든 것 같아요.
음.
중국 Made in China.
좋아?
와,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케이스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케이스도 그, 왜 이게 비닐 저기도 주네요.
음, 음,
예, 이게 포장도 이제 예쁘게 잘 해놨다 했는데요. 예. 잠깐만, 이거 잘 모르겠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딴 거 이거부터 할게요. 어, 이게 굉장히 여러 가지가 들어있네요. 이게 들어있는데, 어, 이게, 아, 이게 이렇게 삼각대인가 봐요.
음,
이게 삼각대. 삼각대고 요 위에다 꼽는 건가 봐요.
음,
그리고 이게 그 이게 self ring light예요.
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꼽는가 봐요, 핸드폰에.
음,
그래서 이렇게 꼽으면 이렇게 꼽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켜나요?
<laughs>
<laughs> 이렇게 켜나봐요, 이렇게.
음,
음, 하여튼 그렇대요. 네. 아, 아, 다시 봐봐요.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zero.
음,
좋죠?
네.
딴, 딴 거는 이게 안 들어있어서 오빠가 이걸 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블루투스, 블루투스 리모컨, remote shutter예요.
음.
리, remote shutter고, 이게, 아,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빼죠?
Happy, happy, happy day.
이거를, 이거를 요렇게 해야지 안 잊어버리겠죠?
음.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두는 것 같아요. 요렇게인가요?
음.
요렇게인가요? 아, 요렇게인 것 같아요.
음.
요렇게 두겠죠?
음.
그래서 이거를, 아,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나 봐요.
음. <laughs>
아이, 이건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짜자잔!
떼레네.
요걸로 이제 찍을 건데,
네.
이제 오빠는 스마트폰 하나니까 저희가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하는 모습은 못 보여주겠죠?
음. 음.
나중에 연구해가지고 에미마 핸드폰으로 이렇게 하는 거 보여줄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Thank you for watching video.
아, 우리 비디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ove you all.
네. 어?
여기는 우리 가족들이.
아, 우리 가족들 저거예요?
네.
사진이 있고요. 에미마, 에미마도 얼굴 좀 보여줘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는 우리 가족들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